반지, 반지.
보물 찾으러 대천 해수욕장에 가고 있는데요.
대천 해수욕장 도착했고요. 탐지기로 뭐 발견할 때마다 도파민 터지니까요. 영상 보시면서 여러분도 도파민 터지세요. 이번엔 뭘까? 우와! <laughs> 동전, 동전. 100원짜리. 몇 년도지? 2001년 100원입니다. 아싸! <laughs> 자, 이렇게 100원짜리 도파민 터졌고요. 자, 얕은 곳에 뭔가 있는데? 아! 이번엔 어떤 도파민이 터질까요? 나왔습니다. 우와! <laughs> 얼마야 이거? 100원. 네, 또 100원. 2007년 100원입니다. 아싸! 아! 500원인가? 500원. 2000년 500원. 감사합니다. <laughs> 자, 금은 아닌데요. 은? 아, 스테인레스? 우와! 나왔다! <laughs> 반지, 반지. 이게 구찌인데, 구찌 이거? 자, 구찌 반지 나왔는데요. 써있죠, 구찌? <laughs> 자, 이거 은이에요, 은. 은반지고요. 이게 은반지여도 명품이어서 값은 꽤 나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싸, 개꿀. 자, 얕아요. 나왔습니다. 어딨어? 우와! 아싸! 얼마야? 큰데? 500원? 500원? 500원! 500원입니다. <laughs> 자, 몇 년도 500원이야? 2012년 500원. 감사합니다.